나라를 사랑하지 않는 사람이 누가 있겠어? 그런 말이 되겠어요. 누가 있겠어? 모든 사람은 자신의 나라를 사랑한다. 이 everyone 하면 남성이요, 여성이요? 그래서 his or her own country 쓸 때 이렇게 슬래시 끊고 쓸 수도 있고 his or her 라고 쓸 수도 있습니다. 근데 말할 때는 이게 귀찮아. 그래서 everyone loves their own country, their를 씁니다. 말할 때는. 근데 이제 문법에서는 이렇게 his slash or 하든지 his or her own country 라고 씁니다. There's no rule but has its exceptions. 예외를 갖고 있지 않은 규칙은 없다. 예외 없는 규칙이 없다. There's no one but hopes for happiness. 행복을 바라지 않는 사람은 없다. Everyone hopes for happiness. There's no man but remembers his first love. 자기의 첫사랑을 기억하지 못하는 사람은 없다. 이 man을 쓰면은 이제 그때는 his를 써야지. man은 남자니까. 자, 첫사랑을 기억 못하는 남자는 없다. There are few people but are anxious for peace. 평화를 갈망하지 않는 사람은 없다. 이 갈망하다, 바라다, 그 말이야. 평화를 갈망하지 않는 사람, 바라지 않는 사람은 없다. 여기 갈망하다, 바라다. 자, 그러면 이제 영어로 가볍게 생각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기 나라를 사랑하지 않는 사람은 There's no one but loves his or her country. Everybody loves his or her own country 하면 되겠습니다. 사랑하지 않는 사람 누가 있겠어? Who is there? 하면 돼. Who is there but loves his or her country. 예외 없는 규칙. There is no rule but has its exceptions. 행복을 고대하지 않는 사람 없다. 행복을 바라지 않는 사람 없다. 고대하지 않는 사람 없다. There is no one. There is no one but hopes for happiness. 자기 첫사랑을 기억 못하는 남자는 없다. There is no man but remembers his first love. 평화를 바라지 않는 사람은 거의 없다. There are few people. There are few people but are anxious for peace. 이렇게 말하면 되겠습니다. 이 but은 다음에 그 주어가 없어야 됩니다. 일단 주어가 없고 앞에는 no나 few가 있을 때 but은 하지 않는으로 해석을 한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그 다음에 어디 있습니까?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여기는 이제 관계대명사 아닌데 저기 있는 유사관계대명사 but하고 여기 있는 접속사 but하고 구별하기입니다. 구별하기. 근데 이제 시험에 잘 나오진 않아요. 그러나 독해에 나왔다 하면 해석을 못하는 부분입니다. 이 but 앞에 저기는 no와 few인데 여기는 not, no, so, such가 와야 돼. not, 여기 not도 있고 no도 있고 so 어디 있으면 such가 오면 not, no, so, such가 오고 but이 오면 not, no, so, such 다음에 but that 또는 that not이 와가지고 뒤에서부터 해석하여 하지 못할 만큼 하지 못할 정도로 그렇게 해석해야 된다. 여러분 그거 기억해 줘야 돼요. There no man is so old but 또는 but that he may learn 하면은 아무도 배울 수 없을 만큼 늙진 않다. 배울 수 없을 만큼 늙은 사람은 없다. 예, 어떤 50대 남성분이 저한테 메시지를 보냈어요. 하, 공부하고 싶어요. 아, 마음이 아팠습니다. 아무리 나이가 먹었어도, 나이를 들었어도 이 배울 수 없을 만큼 늙은 사람은 없습니다. 다 배울 수 있어요. 예, 알파벳 쓸 줄 모르면 알파벳 내가 처음 인강에서 알파벳 읽기 쓰는 건 본인이 있어야지 내가 써줄 수 없으니까 쓸 때는 여러분이 쓰고 예, 읽기부터 시작하면 할 수 있습니다. 네, 할 수 있어요. 나도 중학교 2학년 때까지는 그 선생님, 영어 선생님의 설명을 못 알아먹었어요. 왜? 어려우니까. 한자말, 선행사. <laughs> 너무 어려웠어요. 선행사 그러니까 문장 속에서 무슨 착한 일 하나? 그랬습니다. 보어, 이건 보어야. 목적격 보어야. 보어가 무엇인지 모르네. 이건 몇 형식이야? 5형식이야. 왜? 이거 보어니까. <laughs> 5형식이 뭔지도 모르는데. 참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중학교 4학년 때부터 내가 독학을 했잖아, 내가. 이거 안 되겠다. 선생님 가지고는 이해를 못 하겠어요. 그래서 제가 독학을 했어요. 그래서 시중에 있는 책을 다 사가지고 봤습니다. 그래, 유니크가, 그 유니크 뿌리가 거기에 나온 거야. 내가 독학을 해가지고 우리 학생들에게 이렇게 가르쳐야 되겠다. 그래서 있은 것입니다. 예, 다 베낀 게 아니야. 다 내가 그 경험 속에서 이때 못한 이유. 선생님 말을 일단 못 알아먹었다, 내가. 그래서 설명을 잘 해주었다. 그것도 쉽게. 그래서 이 but 다음에 일단 주어 동사 이렇게 완전한 절이 왔기 때문에 이런 접속사라고 합니다. 접속사라고 그래요. 그런데 이 not no so such but, not no so such but that, that not은 하지 못할 만큼으로 해석한다. 그래서 no man is so old that he may not learn. 아무도 배울 수 없을 만큼 늙은 사람은 없다. 배울 수 없을 만큼 늙은 사람은 없다. He is not so sick, but 또는 but that he can eat anything. 그는 아무것도 먹을 수 없을 만큼 아프지 않았다. 이때 but을 또는 but that을 that not으로 바꿀 수가 있어. 아무것도 먹을 수 없을 만큼 아프지 않다. You are not such a fool, but you know what love means. 너는 사랑이 무엇인지, 사랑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모를 만큼 바보가 아니잖아. 사랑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사랑이 무엇인지 모를 만큼 너는 바보가 아니다. You are not such a fool that you don't know what love means. 사랑이 무엇인지, 무엇을 의미하는지 모를 만큼 너는 바보가 아니잖아. 그래서 여러분이 저건 공식적으로 기본적으로 외워줘야 돼. Not, no, so, such, but은 but that, that not이다. 그래가지고 뒤에서부터 해석해서 하지 못할 만큼 이렇게 여러분이 기억해야 됩니다. 일단은 그래야 이제 독해도 하고 말도 하고 그럴 수가 있으니까. 자, 배울 수 없을 만큼 늙은 사람 없어. 그럼 no man is so old, but he may learn 하면 되죠. No man is so old that he may not learn. May 대신에 can을 써도 됩니다. 그는 아무것도 모를 수 없을 만큼 아프지 않다. He's not so sick, but he can eat anything. He is not so sick that he cannot eat anything. 이거 그러나로 해석하면 인생 쫑납니다. 이걸 그러나로 해석하면, 이거 그러나로 해석하면 큰일 납니다, 이거. 어? 어디서? 그는 아프지 않다. 그러나 먹을 수 있다. 이러면 안 된다. 바보가 아니야. 사랑이 무엇인지 안다. 안다. 모를 만큼 바보가 아니다. You're not a fool. You are not such a fool, but you can know. You know, but you know what love means. But you know 이렇게. You are not such a fool that you don't know what love means. 사랑이 무엇인지, 사랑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모를 만큼 바보는 아니잖아. 이렇게. 여러분 유니크를 못 외울 만큼 머리가 좀 이게 약하지 않잖아요. 어? You are not so smart. You are not so smart, but you may not memorize unique social English grammar. 이렇게 이제 말할 수가 있죠.
자, 뉘앙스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뉘앙스는 이제 잘 알아두세요. 뉘앙스는 저건 시험에 잘 안 나와. 다만 독해를 위해서만 하는 거죠. 여기는 이제 그 의미 차이가 대단히 많이 이제 차이가 나기 때문에 잘 기억해 두기 바래요. He's not such a good boy as everybody likes. 요 as가 왔다는 것은 such 때문에 as가 왔어요. 그러면 이것은 관계대명사로서 이렇게 써요. 이거 화살표 이렇게 고만. 이게 이거 펜을 한번 써야 되겠다. 어쩔 수 없이. 어쩔 수 없이 펜 한번 쓰겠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그는 모두가 좋아하는 아주 착한 소년이야. 이렇게. 근데 such 다음에 that이 왔네? 그러면 이렇게 해야 돼. 그러면서 that 다음에 주어, 동사, 목적어까지 있어야 됩니다. 이건 이제 관계대명사이기 때문에 주목보가 없는데 이게 주어가 있으니까 목적어가 없지요. 근데 주어, 동사, 목적어가 있네? 그러면 이게 that이 오면서 이 that은 결과 접속사라고 그럽니다. 접속사, 문장 이렇게 모두가 그를 좋아한다 이렇게 문장을 이끄는 것을 접속사라고 했죠. 따라서 그는 아주 착한 소년이어서 모두가 그를 좋아한다. 그런 차이가 있죠. 그는 모두가 좋아하는 아주 착한 소년이야 할 때는 뒤에 목적 없을 때는 as를 쓰고 뒤에 주어 동사 목적어까지 있으면 that을 써라. 그런 말입니다. This is the same cell phone as I lost yesterday. 그럼 the same 다음에 as가 오면 이것이 내가 어제 잃어버렸던 것과 같은 휴대폰이야. 내가 삼성을 잃었어. 그럼 삼성이야. 내가 LG를 잃었어. LG야. 이렇게 내가 어제 버린 것과 같은 휴대전화다. 그런데 the same that은 뭐냐? This is the same cell phone that I lost yesterday. 이것이 내가 어제 잃어버린 바로 그 휴대폰이야. 즉, 내 거라. 그런 뜻이야. 내 거. 바로 내 전화기를 가리킬 때는 the same that이 옵니다. 이렇게 the same 다음에, 물론 이제 the very도 같은 말이야. The same이랑. The same 다음에 as가 오느냐 that이 오느냐에 따라서 여러분이 의미가 다르다는 걸 알아두고 여러분도 마찬가지로 표현할 때 이거 내가 어제 잃어버린 것과 비슷한 건데? 그러면 the same as를 써야 돼. 근데 이거 내가 잃어버린 내 건데? 이럴 때는 the same that을 써야 돼. 그래서 그는 모두가 좋아하는 아주 착한 소년이야. 그러면 he's such a good boy as everybody likes. He 밑에 것은 he's such a good boy that everybody likes him. that을 써가지고 likes him을 써야죠. 여기는 내가 잃어버린 것과 같은 휴대전화야. 내 건 아니지만 같은 종류야. 그러면 this is the same phone, same cell phone as I lost yesterday. 근데 내가 잃어버린 바로 그 내 폰이야. 그러면 this is the same phone 또는 this is the very phone that I lost yesterday. 그렇게 여러분이 말하면 됩니다.
이제 340쪽 지금까지 배운 것을 기초로 하여 이제 총 종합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이거 찌꺼기 한번 닦아주겠어요. 아까 어디 있었어? 이런 거 닦아줘야지. 이게 저기 합니까? 그러면서 let me take a sip of water. 여기서 물 한 모금 하겠습니다. 자, 단어 한번 따라해보세요. 단어 believe, bark, 짖다, furiously, 사납게, 격렬하게, hurt, 상하게 하다, feelings, 감정, guy, 남자, guy, 사람, poor, 가난한, 불쌍한도 있어요. Attitude, attitude, attitude. 미국에서는 attitude, 영국에서는 attitude, attitude 그렇게 발음합니다. Annoy, afflict, aggravate, aggrieve, agitate, bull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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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ully. Bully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Bully인지 벌리인지 bully로 알고 있습니다만 그래도 확인.
Bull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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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ully.
영국식 네, bully가 맞군요. 네, bully 학교에서 이제 괴롭히는 거 이건 bullying입니다. Bully 학생들이. Nearly 무척, few 거의 없는, a few는 약간 있는, thirsty 목말, 아, 난 목이 말라. I'm thirsty 또는 I feel thirsty. Fountain, fountain, fountain. 천천히 하면 fountain, fountain, 빨리 하면 fountain, fountain 그렇게 발음합니다. Feel, felt, feel, felt, felt. 과거 분사도 felt입니다. Feel, felt, felt. Felt가 쓰면은 쓸 수가 있겠나? 없겠다. Feel, felt, felt. 쓸 수가 있으려나? Feel, felt, felt. 과거 분사도 felt죠. Bad, 나쁜. Betray, 배신하다. Look for, 찾다. Seek for, 이거 look for, seek for, seek를 하나 써둘까? 자, Moscow, 모스크바를 Moscow라고 발음합니다. Moscow. Watch, 지켜보다. Ride a bike, 자전거를 타다. Engineer, 기술자. Meeting, conference, 모임, 회의. Purpose, 목적. Understand, 이 동의어 다 알아주세요. Understand, comprehend, fathom, make out. 이 fathom 옛날에 그 옛날 본고사 시절에 이 서울대학교에서 나왔던 문제였습니다. Fathom의 동의어가 뭐냐? 이 understand가 답이었어요. Fathom. Be proud of, 자랑하다. Visitor, 방문객. Visitor, 나는 네가 자랑스러워. I'm proud of you. 그렇게 말하면 되겠어요. 자, 이제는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Fill in the blanks with the proper words respectively. 각각이야, 각각. 적절한 단어로 빈칸을 채우세요. Which are used in formal written English and translate them into Korean. Formal written English야. 공식적인 문어체로. 공식적 문어체가 중요하거든. 공식적인 문어체 용어로 사용되는 적절한 단어로 각각 빈칸을 채운 다음에 그것을 한국어로 번역하세요. I believe he told me. 그가 나에게 말한 것을 믿는다. 것이니까 what이네. What. 앞에 명사가 없으니까 what이 됩니다. 자, he has a dog. Dog는 동물이죠. 동물을 가리키는 대명사는 which나 that입니다. Which나 that인데 만약에 which하고 that하고 동시에 나왔다면 그때는 which가 우선입니다. Which가 우선이야. 여기는 답을 내가 이게 뭐라 이거야. Which를 해놨구만. 그래서 이 격렬하게 지저대는 개를 갖고 있다. 이 furiously가 격렬하게, 맹렬하게 그런 말이 되겠습니다. Who was it that? 여기 that이죠. 너의 감정을 상하게 한 것이 누구였냐? 의문사를 강조할 때는 현재일 때는 is it that, 과거일 때는 was it that을 넣어라. 왜? 의문문이기 때문에 it is that을 하면 안 되고 is it that인데 과거니까 was it that을 쓰죠. He's not the poor guy that he was. 여기 대신에 왜냐? 비동사로 끝났으니까. 관계대명사에는 주격, 소유격, 목적격, 보격이 있는데 이 비동사로 끝나면 보격이라 했습니다. 보어 자격일 때는 that을 써라 그랬어요. 그래서 he's not the poor guy that he was. 그는 과거의 가난한 사람이 이제 아니야. It was his attitude that annoyed me. 역시 it was that 강조용법입니다. 지난번에 it was that, it is that 강조용법을 영문법에서는 cleft sentence, 분열문이라 했죠. 분열문. 그래서 분열. 이렇게 주어를 it was that 사이에 넣음으로써 분열시켰다 그 말이야. 주어하고 동사를 분열시켜놨죠. 그래서 나를 왕 짜증나게 만드는 것은 그의 태도였다. 그의 태도가 나를 짜증나게 했다. She has a son whom she loves dearly. 물론 whom 대신에 that을 쓸 수 있습니다. 그런데 만일 둘 중에 고르라면 그래도 whom이 우선입니다. 사람이니까. 그래서 그녀는 자신이 무척 사랑하는 아들을 가지고 있다.
There are few friends, there are few students, but like K-pop, but이네, but. 유사 관계대명사 앞에 no나 few가 오면, no나 few가 오면 but을 쓰면서 그때 but은 뭐뭐 하지 않는, K-팝을 좋아하지 않는 학생은 거의 없다. 그런 말이 되겠습니다. All 다음에는 who, all이 사물일 때는 that을 쓰고 사람일 때는 who를 쓰라 했는데 여기가 갈증을 일으킨 걸로 보아 사람이군요. 따라서 all who are thirsty 한번 끊어주세요. thirsty 다음에 갈증, 목마른 자는 모두 그 샘에 오라. 목마른 자는 모두 샘에 온다 해도 돼요. He felt something bad had happened. 이것은 관계대명사가 아니에요. 이건 that이 접속사 that이네. 뭔가 안 좋은 일이 일어났다고 느꼈다. 그러면 이게 뭔가 안 좋은 일이 일어났다는 그 말 자체가 문장이죠. 문장이야. 주어, 동사가 완전한 일형식 문장. 완전한 동사. 그래서 뭔가 나쁜 일이 일어났다고 느꼈다. 여기는 that은 that인데 접속사 that이 되겠습니다. He asked me what I wanted to eat for dinner. What이 들어가네요. 왜냐? 그는 나에게 물었어. 그런데 내가 저녁 식사로 무엇을 먹고 싶은지 물었다. 이 무엇. 이때 what은 의문사. What이 두 가지 의미가 있다고 했습니다. 무엇과 뭐뭐한 것. 그런데 여기는 무엇이네요. 무엇을 내가 먹고 싶은지 물었다. I thought를 여기는 괄호 치면 was가 나왔습니다. 따라서 여기에 관계대명사 who가 들어가야 되겠군요. 여기 주격이니까 내가 친구라고 생각한 그가 바로 나를 배신했다. He who I thought was my friend betrayed me. 내가 친구라고 생각했던 그가 나를 배신했다. 자, 그러면 이제 I thought를 괄호로 빼면 이제 I thought 바로 뭐야 이거? 그 위에 거 비교 설명해 줘야 돼. 어디 갔어? 이렇게. 여기 보면 I thought를 괄호로 빼면 was가 나오니까 주격. 근데 I thought 다음에 to be가 나왔으면 목적격. 그래서 he whom, whom 여기는 whom이 돼야 돼. I thought to be a friend, best friend. 내 친구라고 믿어 생각했던 그가 나를 배신했다. 이게 의미가 똑같은데 was가 오면 who, to be가 오면 여기 목적.